사람들이 수익성 부동산에 관심을 두는 이유?
40년을 특별한 소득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상당히 이제 축복이 아니라 이제 재앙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려운 얘기죠. 예. 장기계약 우량의 임차인 어떤 업종이 있을까요? 병원, 뭐 은행도 옛날에는 그랬던 것 같고 잘 안 보여요.
지금 은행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신에게는 아직 금융대첩에서 승리할 12편의 비밀병기가 남아있습니다. 김순신의 금융대첩 썰웅 김순신입니다. 이번 11화에서는 절약과 재테크의 합성어인 짠테크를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칭 캐롯마트 온도부자님과 현명한 포트폴리오를 제시해 주실 11번째 비밀병기 KBWM 스타자문단 임은순 위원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 WM 스타자문단 PB 임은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천호동 일대를 주름잡는 금융대첩의 특별 게스트 천호동 캐롯마트 온도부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두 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PB님, 최연소 PB라고 들었는데요. 언제 PB가 되신 거예요?
네, 일단 지금 최연소 PB는 당연히 아니고요.
네.
네, PB 업무를 시작했던 게 2005년이었고 그때 28이었으니까 사실 네, 대단한 건 아닌데 뭐 증권에 비해서 은행이 워낙 보수적이다 보니까 최연소 PB라는 타이틀이 생겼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열정이 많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아닙니다.
아, 역시 엄청난 능력자시. 대단히 영광입니다.
<laughs>
PB는 보통 어떤 업무를 담당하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PB센터는 센터별로 멤버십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별로 전담 PB가 정해지게 되죠. 전담 PB는 은행에서 필요한 모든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물론 일반 지점이 아닌 PB센터를 거래하시는 이유는 고객마다 좀 매우 다양하게 있으세요. 특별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원해서일 수도 있고, 세무, 부동산 상담 같은 전문가 서비스가 필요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모든 것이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PB는 바로 그 일을 도와드리는 직원입니다.
다음으로 게스트분, 이상한 탈을 쓰고 계신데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호동 캐롯마트 온도부자이자 브랜드 전략부에서 근무하는 금융대첩 PB입니다. 오늘 짠테크에 대해서 좀 논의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직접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청 받으신 건가요? 아니면 직접 자발적 의지에 따라 참여하시게 된 건가요?
<laughs>
제가 그 참여자분들을 좀 섭외하기가 어려워서 직접 자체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온도부자라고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깜찍한 모습으로 나오셨는데요. 네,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중고거래가 또 재미까지 갖춘 알뜰 소비 트렌드로 부각되면서 방금 말씀하신 짠테크나 펀테크, 리셀테크 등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게스트분이 바로 내가 짠테크의 여왕이다 라고 자처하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원래 이런 비법은 잘 알려드리지 않는 편인데 저는 이제 단시간 내 캐롯마트에서 한 270건 정도 완료한 경험이 있고 매너 온도 정도는 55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초록창에서 운영하는 오늘도 평화로운 중고나라에서 많이 또 판매한 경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리브모바일로도 통신요금을 아주 절약해서 쓰는 편입니다.
아니, 그것만으로는 짠테크의 여왕이라고 하긴 어려울 것 같고 짠테크 어린이, 짠니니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직. 네.
이게 말씀드린 것뿐만이 아니라 많이 아실 것 같긴 한데 또 물건 구매할 때는 카드 할부로 쓰는 게 아니라 상품권 같은 경우를 현금 여유가 있으면은 상품권 샵에 가서 결제해서 쓰기도 하고요. 또 안 쓰는 모바일 상품권 같은 경우에는 KB 스타뱅킹에서 이렇게 모바일 상품권 되팔기 같은 경우를 통해서 또 하고 있고요. 스타뱅킹에서 하는 매일 걷기를 통해서 틈틈이 포인트리도 적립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팁에도 사실은 사이버 농사라고 불리는 앱 내 농작물 수확 게임부터 앱을 켜고 걸으면 뭐 리워드를 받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좀 사실 시중에 많이 나와 있었죠. 그 다음에 캐럿마켓에서 단시간 내에 많이 판 팁 같은 거 좀 더 공유해 주실 수 있으세요? 사실 270건이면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요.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면 박스는 버리지 않고 이렇게 모아놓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새 것 같은 상품이면 더 좋으니까.
박스가 있냐 없냐가 가격 차이가 좀 나죠?
그쵸. 새 상품이냐 아니냐 또 차이가 있으니까. 또 그리고 급하게 또 판매하는 상품은 비대면 문고리 거래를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카페 같은 데서 정보 얻어가지고 핫딜 상품들을 또 많이 사는 편인데 서칭하긴 힘들지만 싸게 사면은 또 그런 소소한 행복감을 또 얻는 편입니다.
카페에서 공구를 하시는 거예요?
공구는 아니고 이제 핫딜 올라오는 게 있으면 이제 또 싸게 사고.
오, 정말 신기하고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지런한 온도부자님은 정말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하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온도부자님은 이렇게 알뜰하게 모으신 자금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여기 PD다 보니까 저희 남편도 이 프로그램을 즐겨보는 편이어가지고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laughs> 제가 오히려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요즘 PB센터를 찾는 자산가분들은 어떤 거에 좀 관심이 많고 어떻게 자산을 불리는지 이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질문을 너무 대받아치다니 고급 기술이 나왔는데요.
네.
원래 자기의 고민 상담을 털어놔야 진정성 있는 법인데 아쉽습니다.
네.
피비님, 비법 하나만 풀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투자 비법이라기보다 최근 자산가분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부분을 제가 콕 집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이제 경기는 이제 둔화, 침체, 그리고 회복, 확장 이렇게 반복하면서 순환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경기 국면별로 집중해야 하는 자산이 이제 달라지죠. 그래서 현재 OECD 경기 선행지수로 본 미국 경기는 둔화가 진행 중이고 또 그 외에 중국이나 유럽, 일본, 한국 등의 대부분 지역은 경기 선행지수가 저점을 통과하면서 회복으로 가는 중으로 보입니다. 작년에 둔화를 겪으면서 주식, 채권 할 것 없이 모든 자산이 처참한 성과를 보였었잖아요. 유일하게 플러스 성과를 보인 것이 바로 달러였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달러 원 환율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두 분은 혹시 우리나라 평균 환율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1,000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요? 1,200원? 1,300원? 1,000원? 뭐 그쯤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20년의 평균 그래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그거 한번 좀 보시면 좋겠고, 실제 우리나라 20년 평균 환율이 비슷합니다.
예. 예. 예.
1134원 선입니다. 보통 저희가 1250원을 위기의 임계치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작년 9월, 10월경에 저희 1440원 근처까지 갔던 거 기억하시죠?
네.
네, 그래서 저희 보통 고객분들은 1300원대에 진입하면 매도 타이밍으로 생각하고 이제 시간을 잡기 시작합니다. 또 반대로 1100원의 초반대에 진입하게 되면 이제 분할해서 매수를 하기 시작하시죠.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초까지 보유 중이던 달러를 원화로 환전하신 분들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아직 위기가 끝나지 않은 것으로 보고 계속 보유 중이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최근에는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높기 때문에 달러로 투자한 자산의 수익률도 좋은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현재 1년 달러 정기예금이 5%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원화보다 훨씬 높은 상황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사실 고객분들이 엔화를 주의 깊게 보기 시작하셨거든요. 그래서 두 분도 최근에 엔화 관련한 기사는 좀 많이 보셨었죠?
네, 봤는데 딱 그 일본 여행 가기 좋은 시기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엔화가 뭐 최저점이다. 900원이 무너진다.
네, 네.
뭐 이런 기사들 너무 많이 본 것 같고요.
많았었죠. 네.
예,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우리 온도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도 요즘 엄청나게 많으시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에는 달러 강세가 나타나면서 다른 통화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중 엔화 약세가 특히 두드러졌었는데요. 일본은 PB 고객들이 선호하는 여행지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특히 더 엔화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작년에 1차적으로 1,000원이 깨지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실제로 950원 부근에서 환전해 놓는 분들이 꽤 계셨었는데요. 2차로 최근 6월 또 7월 사이에 말씀하신 것처럼 900원대 근접하고 잠시지만 800원대 환율을 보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엔화 현차를 매수하셨습니다. 그 시기에 사실 일시적으로지만 저희 센터 보유 엔화가 다 떨어져가지고 잠깐이지만 환전할 수 없는 상태까지 가기도 했었습니다.
결국엔 자산가가 되는 길은 쉽지만은 않네요. 고려할 게 너무 많고 다양하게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경기는 사이클이 있고 그 국면별로 투자하기 좋은 자산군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시기가 어느쯤에 있는지 또 어떤 자산을 그래서 내가 투자해야 되는지 우리 개인 투자자가 이제 혼자 파악하는 것이 사실 매우 어렵습니다. 더구나 갈수록 이 사이클이 짧아지고 있고 또 그래서 변동성은 점점 커져가고 있죠. 사실 이런 때는 수익 추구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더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입니다. 예, 자산 배분이라고 하는 것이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큰 금융시장 환경에서 리스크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대안이고, 또 이는 이 두 개 자산을 저희가 섞으면 이제 수익률이 평균화되지만 리스크는 평균보다 더 낮아지는 분산 투자 효과 때문입니다. 이 경우에 서로 움직임이 다른 자산을 섞는다면 리스크 감소 효과는 더 커지는 만큼 동일한 수익률 하에서 더 안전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두 개를 섞는다는 거를 어떤 걸 섞어야 되는지 사실 조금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선택할 때는 어떤 펀드를 골라야 되는지 이런 걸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요즘에 많은 금융기관들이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상품 라인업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고객분들께 홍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는 주식, 채권, 부동산, 또 금마저 다양한 유형의 국내외 자산을 자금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을 운용 전략으로 삼는 투자 상품입니다. 이렇게 투자 전문가가 알아서 투자 대행하고 또 소액으로도 자산 배분이 가능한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는 우리 투자 경험이 적거나 본인의 생업에 바쁜 우리 일반 투자자에게 자산 관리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도 운용 스타일이나 투자 비중에 따라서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업력이 길고 대형 우량한 자산운용 기관에서 만든 상품이라던가 판매사에서 각자 이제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추천 상품 리스트가 있을 텐데요. 그 안에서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 말고 또 관심을 가져볼 만한 상품이 또 있을까요?
요즘에 그 퇴직연금 관련해가지고 얘기하는 그 디폴트 옵션?
네.
이게 뭐예요?
네.
이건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막 자동으로 샀다고 막 문자 오고 하는 것 같던데.
<laughs>
예.
네, 맞아요. 요즘에 사실은 개인들한테 꼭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꼭 집어가지고 질문을 주셨어요.
예.
네, 우리나라 퇴직연금 시장은 매년 12에서 15% 이상 아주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체 퇴직연금 시장 규모는 이미 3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커지는 시장 대비해서 퇴직연금 수익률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이유는 이제 가입자분들이 퇴직연금 수익률에는 관심을 많이 갖지 않기 때문이죠. 가입자의 약 88%가 원리금 보장 운용 상품으로 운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까지는 만기가 있는 원리금 보장 상품을 자동으로 재해지해 주셔서 퇴직연금 상품에 적용되는 금리 및 수익률 등에 둔감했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디폴트 옵션이란 이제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 사전 지정 운용 제도입니다. 앞으로는 만기가 있는 원리금 보장 상품의 자동 재해치는 금지됩니다. 만기가 된 자금은 이제 가입자가 사전에 지정한 방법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제도인데요. 퇴직연금 가입자들이 자신들의 수익률에 관심을 좀 갖고 운용할 수 있는 조치를 우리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개정을 통해서 실시하게 되는 거죠. 가만히 이제 생각해 보시면 우리 온도부장님도 가입하고 계시고 저도 물론 하고 있지만 우리가 퇴직연금만큼 꾸준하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또 장기 투자는 굉장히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절대 이걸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해 주셨던 글로벌 자산 배분 펀드를 적극 활용하면 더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럼요.
그러면 리스크도 줄이고 수익률도 개선되고 뭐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확히 짚어주셨고요. 그리고 각각 판매사별로 제안하는 디폴트 옵션 전용 상품이 있습니다. 그 디폴트 옵션 상품의 모든 가이드라인은 고용노동부에서 제시된 것이기 때문에요. 고용노동부의 승인을 받은 연금 운용에 최적화된 상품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또 이것도 있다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자산관리 기본 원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나만의 기대 수익률을 정하시고 그거를 꾸준하게 실현시켜 나가는 겁니다. 무턱대고 높은 수익률만을 쫓다 보면 손실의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또 그걸 복구하려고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하게 되겠죠. 네, 그러면 계속 변동성은 커질 수밖에 없고요. 또 두 번째로는 우리 사업소득이든 근로소득이든 본인의 직업을 통한 종잣돈 마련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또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의미 있는 통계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요거 보여드릴 게 있어요.
오, 비칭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비칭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 2011년부터 KB금융그룹의 경영연구소에서 한국부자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부자들은 다 보는 책 아닙니까?
부자분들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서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를 통해서 매년 한국 부자의 현황과 또 투자 행태, 또 자산 관리 등 부자에 대한 궁금해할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22년도 보고서에 따르면 신흥부자를 처음으로 이제 분석한 자료가 있었어요. 그래서 신흥부자와 전통부자를 이제 비교 분석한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서 신흥부자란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 20억 미만을 보유한 30세에서 49세 개인을 뜻합니다. 우리 왠지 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부자가 된 사례가 좀 막 생각이 나시잖아요. 기사도 종종 나고 또 실제로 PB센터를 찾아오시는 젊은 분들 중에는 가상화폐로 부자가 되신 분들이 계시기는 합니다. 네, 근데 비율이 약간 차이가 있을 뿐이지 실제로 보니까 한국 부자의 대부분은 현재 자산을 축적하는 데 가장 기여도가 큰 원천이 사실 바로 사업소득입니다. 그래서 전통부자는 37.5%, 신흥부자는 32.2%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 원천은 부동산 투자, 또 상속증여, 근로소득, 금융투자 이런 순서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디지털 자산 등의 기타 투자 자산을 통해서 종잣돈을 마련했다는 케이스는 사실 신흥부자든 전통부자든 별로 사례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나에 대한 투자와 또 자산 관리를 위한 투자, 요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짠테크로 지출 방어를 하시고 자산을 모으시는 많은 분들이 임은순 PB님의 조언으로 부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위원님, 그리고 천호동 온도부자님, 오늘 <laughs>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영상 촬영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되게 오랜만에 KB금융지주 유튜브 촬영을 하게 돼서 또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또 우리 김순신 <laughs> 장군님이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요 유튜브 우리 컨텐츠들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많이 자산을 가꾸셔서 저희 PB센터에 찾아오시는 그날을 제가 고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더 퍼스트까지 가능.
네, 특히 더 퍼스트. 네. <laughs>
저는 물에 끓는 점을 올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임은순 PB님께 상담받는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알고자 하면 돈이 붙을 것이고 모르고자 하면 돈이 새 나갈 것이다. 오늘도 임은순 PB님과 함께 자산가들의 자산관리 비법에 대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벌써 12편으로 준비한 금융대첩이 한 편만 남았습니다. 금융대첩에서 승리하고 싶은 주제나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김순신의 금융대첩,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구독을 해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